안녕하세요. 불어 작문 7번째 시간입니다. 저희 7번째 시간에는 대형 모빌이라는 제목을 선정했는데요. 바로 인천공항에 새롭게 문을 연 제2터미널에 설치된 대형 모빌에 대해서 한번 오늘 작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작문을 하게 될 텍스트 제목이 굉장히 흥미롭죠. 예술과 만나는 여행길 이렇게 써 있고요. 총 5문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가 오늘 저희가 함께 공부할 5문장을 한번 쭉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술과 만나는 여행길. 프랑스 작가의 작품이 인천공항 제2터미널에 설치되었다. 천장에 매달린 18.5m의 대형 모빌은 바람에 따라 움직이도록 만들어졌다. 모빌의 끊임없는 움직임은 새로운 장소로 움직이는 공항을 찾는 사람들과도 같다. 세계적 명성을 누리는 예술가이지만 겸손함을 잃지 않았다. 그는 자신의 작품이 관람객들에게 여행에 대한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기를 바란다. 자, 제가 이 프랑스 작가가 사실은 이제 이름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디테일한 설명들이 나와 있는데 저희는 어쨌든 이 작문을 통해서 프랑스어 실력을 늘리는 거이기 때문에 제가 쓸데없는 고유명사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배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사람들은 한번 직접 어떤 작가의 작품인지 찾아보시길 바라고요. 제목부터 하나씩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예술과 만나는 여행길이라고 나와 있죠. 예술 하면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아라고 쓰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만나다라는 의미를 어떻게 풀 것인가. 자, 우선 우리가 이제 친구를 만나다, 사람을 만나다 할 때 쓰는 rencontrer 라는 동사가 있고요. 또 이렇게 마주치다, 스치다 라는 의미에서 croiser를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rencontrer 라든지 croiser를 쓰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여기에서는 공항을 여행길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쵸? 여행을 가는 길이죠. 그래서 길 하면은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길 할 때 이제 흔히 떠올리는 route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로를 얘기를 하죠. 여성 명사이고요. 이제 자동차가 다니는 도로, 길. 그다음에 voie라고 해서 얘도 이제 도로를 나타내기도 하고 일반적인 길, 여러 가지 길을 나타내기도 하고요. 이제 사람들이 이제 걸어 다니는 그런 길은 le chemin이라고 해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행길이라고 하니까 여행이라는 voyage를 써서 표현을 하던지 아니면 voyageurs 뭐죠? 바로 여행객들이죠. 여행객들이 다니는 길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hemin du voyage 아니면 chemin des voyageurs라고 여행길을 만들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제가 이제 모든 단어들을 드렸는데 이거를 얼마나 제목답게 여러분들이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는지 한번 시도를 해보시기 바래요. 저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로 한번 잡아봤는데요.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chemin du voyage, virgule, lieu de rencontre avec l'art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여행길은 얘를 부연 설명을 해주고 있죠. 어떤 곳이냐? lieu de rencontre, 만남의 장소입니다. 자, 무엇과의 만남이죠? Avec l'art. 즉, 여행길을 다른 말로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여행길이라는 것이 여기서는 예술을 만나는 장소이다 라고 표현을 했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croiser l'art sur le chemin du voyage 라고 해서 여행길에서, 자, 여행길에서는 이제 길 위에서이기 때문에 위라는 전치사로 sur를 썼고요. croiser l'art, 예술과 만나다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이 croiser 대신에 rencontrer 좋습니다. 그래서 rencontrer, 만나다, 무엇을? 예술을, l'art, sur, 어디 위에서? le chemin du voyage, 여행을 가는 길 위에서 라고 제목을 만들어 봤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첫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 프랑스 작가의 작품이 인천공항 제2터미널에 설치되었다. 자, 이제 프랑스 작가가 나왔는데 이제 이 작가라는 얘기가 여러 가지 단어로 쓸 수가 있겠죠. 맥락이 없다면 그냥 작가만 있을 때 여러분들이 뭐 écrivain, 정말 글 쓰는 작가를 떠올릴 수도 있겠지만 저희가 텍스트에서 주어진 맥락에 따라 이 작가는 예술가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잡을 수가 있겠죠. 그럼 예술가를 대체할 수 있는 다양한 동의어들이 여기 나와 있는데요. artiste, créateur, auteur 다 알아두시길 바래요. 특히 auteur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글 쓰는 작가 할 때도 쓸 수가 있고요. 예술 작품의 작가로 쓸 수가 있겠죠. 또 이제 글 쓴 작가로 할 때 auteur 대신에 여러분들이 écrivain이란 단어 같이 알아두세요. écrivain. 근데 여기서는 이 글 쓰는 이 작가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artiste라든지 créateur라고 쓰면 더욱 적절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작품이라는 게 나왔는데요. 작품은 우리가 흔히 une œuvre. 그래서 예술 작품 한번 만들어 볼까요? 예술 작품 une œuvre d'art. D'art를 붙여주면 즉 이 œuvre 작품을 그대로 쓴 상태에서 뒤에 그냥 예술의 apostrophe une œuvre d'art라고 하면 예술 작품이 되겠죠. 이 d'art 대신에 예술적인이라는 형용사 artistique, artistique을 써도 마찬가지로 예술적인이라는 뜻이 됩니다. 자, 이제 예술 작품을 얘기할 때 창작물이기 때문에 이런 모든 창작물에는 여러분들이 créer 동사에서 나온 création을 쓸 수가 있겠죠. 그렇게 작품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항이 나왔네요. 공항 중에서도 우리가 우리나라에 있는 대표적인 공항 인천공항이 나와 있고요. 일반 명사로 공항은 aéroport 남성이고요. 터미널, terminal 그대로 가주면 되고요. 설치하다, installer 동사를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장을 두 가지로 제안을 드려볼게요. 우선 첫 번째는 Une œuvre d'un créateur français est installée dans le terminal 2 de l'aéroport international d'Incheon. 이렇게 써있죠? 자, 작품이니까 une œuvre라고 했고요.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그 프랑스 예술가의 이름을 드렸다면 un créateur français라든지 un artiste français가 아니라 l'artiste 이렇게 정관사로 줄 수가 있겠지만 우리는 지금 이 사람의 정체에 대해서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un créateur, un français, un artiste français 이런 식으로 부정관사로 쓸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œuvre가 여성이기 때문에 installée, 설치되다 할 때도 여기에 pp 하면서 여성에 맞춰줘야 되고요. 어디에 설치되었죠? Dans le terminal 2, 터미널 2 터미널에 설치가 되었죠. 어디에 있는 터미널이에요? De l'aéroport. 자, 인천공항을 할 때 얘는 이제 인천국제공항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꺼번에 그냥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éroport international d'Incheon. 해서 인천국제공항 이렇게 되겠죠. 자, 두 번째 방식은 이제 이 작품이 설치됐다. 어쨌든 이 작품이 설치되어서 어떻게 되나요? 관람객들을 맞이하게 되었다라는 측면에서 풀어봤습니다. 그렇다면 동사가 달라지겠죠. 맞이하다라는 동사 accueillire를 썼고요. 주어는 마찬가지로 une œuvre 똑같이 잡았습니다. Une œuvre d'un artiste français accueillera les passagers du terminal 2 de l'aéroport international d'Incheon. 즉, 프랑스 작가, 프랑스 예술가의 작품이 맞이할 것입니다. 누구를요? Les passagers. Passagers 하면 누구죠? 그렇죠. 이 공항을 이용하는 이용객들이 되겠죠. 터미널 2, 이 터미널의 이용객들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어디에 있는 터미널이죠? De l'aéroport international d'Incheon. 이 부분은 똑같죠. 그래서 보면 여러분들이 번역을 할 때 작품이 설치되었다. 그대로 1차적으로 이제 충실한 의미로 est installé 써도 좋아요. 그리고 이 작품이 관람객들을 맞이하다라는 표현으로 써도 괜찮죠. 그래서 두 가지를 굉장히 좀 다른 동사를 썼지만 두 가지를 활용을 해서 모두 이 문장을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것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으로 가볼게요.
천장에 매달린 18.5m의 대형 모빌은 바람에 움직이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자, 우선 천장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네요. 천장은 le plafond이 되겠고요. 매달리다 라고 할 때 다양한 동사를 쓸 수가 있어요. 우리가 벽에 매달다, 벽에 매달릴 수도 있고 천정에 매달릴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 매달다 라는 동사는 suspendre, accrocher, pendre를 다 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모빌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어에서도 mobile 이렇게 그대로 써주면 되고요. 참고로 mobile을 형용사로 썼을 땐 무슨 뜻이죠? 그렇죠. 움직이는, 이동하는 이런 모빌, 움직이는, 이동하는 형용사로도 알아두세요. 자, 이제 대형 모빌이네요. 이게 어느 정도 크죠? 18.5m면 굉장히 큰 거죠. 그래서 이 대형 모빌을 뭐 우리가 크다라는 형용사 grand 좋아요. 실제로 이 대형 모빌의 이름 자체가 Le Grand Mobile이라고 되어 있어요. 작가가 이름 붙인 이 설치물의 이름이 Le Grand Mobile입니다. 자, 이제 grand의 같은 우리가 동의어로 쓸 수 있는 게 immense, 굉장히 크다, géant, 거대하다. 그래서 대형이라는 뜻 grand 쓸 수도 있지만 이렇게 immense, 어마어마하게 큰 거죠. géant, 거대한 거예요. 이런 형용사도 같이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 이제 바람에 따라 움직인다라고 되어 있는데 바람은 vent이라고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사실 이 바람이라는 게 공기의 흐름이잖아요. 그래서 이 공기의 흐름에 따라 움직인다라고 할 때 le courant d'air 얘도 같이 알아두세요. 그래서 courant이라고 하면 흐름이죠. 무엇의 흐름인가요? 공기의 흐름이죠. 그래서 바람에 따라 할 때 이 vent을 그대로 쓸 수도 있지만 공기의 흐름 courant d'air도 쓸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동사 움직이다 라는 게 나와 있는데요. 자, 이제 모빌이 천정에 쭉 매달려 있어요. 바람이 불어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있을까요? 우선 움직이다 자체는 bouger라든지, 그쵸? bouger, 여기 첫 번째 나와 있는 거. 그 다음에 이런 움직임을 agiter라고 할 수도 있어요. agiter. 그리고 자, 이 모빌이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왕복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aller et venir, 왔다 갔다 하다, 이 동사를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문장을 만들어 보면요. Pendu au plafond, accroché au plafond 다 괜찮아요. Le grand mobile d'une hauteur de 18,5 mètres bouge selon le vent. 자, pendu au plafond, accroché au plafond, 즉 천정에 매달린, 얘는 뭘 받는 거죠? 바로 grand mobile, 대형 모빌을 받는 거죠. 얘가 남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PP 형태를 이렇게 써주고요. 예를 들어서 뒤에 있는 것이 명사가 여성 명사였다라고 하면 pendue e를 써줘야 되죠. Accroché 마찬가지로 e를 써서 여성을 맞춰줘야겠죠. 자, 높이를 나타낼 때 hauteur를 쓸 수가 있고요. 이 높이는 여성이에요. 그래서 une hauteur de 해서 숫자를 이어주면 됩니다. 18.5m는 복수이기 때문에 mètre에도 s를 붙이는 걸 잊지 말고요. 어쨌든 여기까지가 주어가 돼서 bouger. 자, 움직이기는 움직이는데 어디에 따라서 움직여요? 바람에 따라 움직이죠. 뭐뭐에 따라서 우리 여러 번 배웠죠? Selon이라는 단어를 써서 뭐뭐에 따라서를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다르게 표현을 해볼게요. 이번엔 조금 더 시적으로 좀 재미나게 표현을 해봤는데요. 이런 움직임을 단순히 움직인다가 아니라 뭔가 바람에 따라 춤을 춘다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danser라는 표현을 쓸 건데요. 한번 보면 suspendu au plafond, 여기 걸려있는 천정에 매달려 있는 것까지는 똑같고요. Le grand mobile d'une hauteur de 18,5 mètres, 여기까지 주어도 똑같죠. 18.5m의 대형 모빌이 être conçu라고 하면은 만들어졌다죠. 우리가 concevoir, concevoir, 구상하다, 만들다, 설계하다 이런 동사고요. 여기에 이제 pp를 써서 est conçu라고 해줄게요. 그 다음에 de façon à 하고 동사 원형을 쓰면 뭐뭐 하도록, 뭐뭐 하는 방식으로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도록, 어떻게 되도록 만들어졌나요? De façon à danser. 자, 춤을 춥니다. 바람에 따라서 au gré du vent. 이렇게 표현을 하면 굉장히 이 예술 작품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 너무 딱딱하게 막 bouge 이런 것보다 danse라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바람에 따라서 라고 할 때 우리가 뭐뭐에 따라서 항상 selon을 쓰잖아요. 근데 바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au gré du vent 이렇게 한꺼번에 알아두면 이런 비슷한 맥락에서 예를 들어서 나뭇잎이 바람에 나부낍니다. 이런 얘기를 할 때 Les feuilles dansent au gré du vent 이렇게 쓴다면 굉장히 아름다운 표현으로 들릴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장으로 가볼게요. 모빌의 끊임없는 움직임은 새로운 장소로 움직이는 공항을 찾는 사람들과도 같다. 그쵸? 이제 이 예술가가 사실은 자신의 설치물을 설명을 하는 거예요. 내 작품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다 뭐 이렇게 설명을 할 텐데 어쨌든 이 작가가 이 커다란 모빌을 통해서 형상한 모습이 바로 공항을 찾는 새로운 항상 여행지로 떠나는 그 여행객들의 모습을 형상화했다라고 합니다. 자, 끊임없는 이라는 형용사, 그 다음에 움직임을 어떻게 표현을 할지, 그 다음에 새로운 장소, 어쨌든 공항을 찾는 사람들은 어떻게 표현을 할지 한번 볼게요. 우선 끊임없는 이라고 할 때는 이게 incessant이라는 형용사 알아두시고요. 지속적인 이라는 뜻의 continuel, 이 형용사도 알아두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우리가 interrompre라고 하면 멈추는 거죠. ininterrompu 하면은 지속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이 기원이 되는, 어원이 되는 처음 동사를 같이 알아두세요. cesser, 멈추다죠. incessant, 멈추지 않는, 끊임없는. interrompre, 뭐죠? 멈추다. ininterrompu, 멈추지 않는, 끊임없는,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이제 움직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움직이다 할 때 쓸 수 있는 게 이제 mouvement, 움직임. 그 다음에 아까 agiter라는 동사를 썼기 때문에 agitation을 쓸 수도 있겠죠. 자, 그럼 한번 제가 제안해드린 문장 두 가지를 같이 살펴볼게요. Son mouvement incessant reflète les passagers qui passent par l'aéroport d'Incheon. 자, 어쨌든 앞에 grand mobile이 나왔기 때문에 mobile을 따로 안 써도 되고요. mobile을 써도 되고 다 상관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 모빌 대신에 뭐 l'installation이라든지 création이라든지 뭔가 작품으로 받아도 괜찮겠죠. Son mouvement incessant. 자, 이 son은 mobile을 받는 거고요. 대형 모빌의 끊임없는 움직임은 refléter, 나타내다, 반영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무엇을 반영하고 있어요? 무엇을 나타내고 있어요? Les passagers, passagers를 반영하고 있어요. 즉 이용객들인데요. 이용객들은 passent par l'aéroport d'Incheon, 이 공항, 인천공항을 지나가는, passer par, 경유해가는, 지나가는 이런 뜻이죠. 자, 앞에서 우리가 움직이다를 어떤 동사, 왔다 갔다 하다 어떤 동사 있었죠? aller et venir. 여러분, aller et venir. 이거를 지금 명사로 왔다 갔다 하는 왕복 운동을 le va-et-vient 이라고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동사와 함께 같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왔다 갔다 왕복으로 운동을 하는 그 움직임을 aller et venir라고 할 수 있고, 그러한 왕복 운동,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 자체를 le va-et-vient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이 움직임이 끊임이 없는 거죠. 그래서 le va-et-vient incessant du mobile ressembler à quelque chose라고 하면 무엇 무엇을 닮고 있다, 닮았다. 이게 무엇을 닮았나요? 바로 이 움직임이 이 여행객들을 닮아 있어요. 어떤 여행객들이에요? Qui se dirige vers une nouvelle destination. 즉, 공항의 여행객들은 항상 향해요. 어디로 향하나요? 새로운 목적지로 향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알아둘 표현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무엇 무엇을 닮아 있다라는 표현, ressembler à quelque chose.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여기에서 어디 어디로 향하다. 우리가 움직임을 나타낼 때 어디 어디로 향하다 방향을 표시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se diriger vers 이렇게 vers까지 한꺼번에 알아두세요. 그래서 무엇을 닮아있다, ressembler à 굉장히 많이 앞으로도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어디 어디로 향하다, 내가 지향해서 나아가다, 향하다, se diriger vers quelque chose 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문장으로 가보죠. 세계적인 명성을 누리는 예술가이지만 겸손함을 잃지 않았다. 자, 이제 앞에서 un artiste français, 이제 프랑스 국적의 예술가라는 건 알았고요. 이제 이 예술가가 artiste français, 프랑스 국적의 예술가가 제가 이름은 안 드렸지만 굉장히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티스트라고 합니다. 이렇게 세계적인 명성을 누리는 예술가이지만 겸손함을 잃지 않고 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자, 우선 명성이라고 하면 쓸 수 있는 단어들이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요. Réputation, la réputation 여성이고요. Renommée, 얘도 la renommée 여성입니다. Renommé랑 굉장히 비슷한 또 renom이라는 게 나와 있는데요. 얘는 남성이에요. 자, 그 다음에 명성을 누리다라고 할 때 bénéficier de quelque chose, jouir de quelque chose. 다 de가 붙죠. 항상 그래서 이거는 따로 알아두기보다는 bénéficier d'une réputation internationale 이런 식으로 아예 묶어서 세계적인 명성을 누리다라고 하던지 아니면 세계적인 명성을 누리는 예술가, un artiste jouissant 아니면 bénéficiant d'une réputation internationale 이렇게 한꺼번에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겸손하다라고 할 때 쓸 수 있는 형용사가 modeste라든지 humble를 쓸 수가 있고요. 만약에 경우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는 겸손하다인데 겸손함 이렇게 쓸 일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명사로 modesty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세 가지를 제안해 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même s'il jouit d'une renommée mondiale, il fait preuve de modestie 라고 해서 même si로 엮어봤어요. 비록 뭐뭐이지만이죠. 그래서 세계적인 명성을 누리고 있지만 그는, 즉 cet artiste français, 예술가는 faire preuve de 무엇 무엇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태도를 보이다, 어떤 것을 보여주다. 예를 들어서 겸손함을 보여주고 있어요. 겸손해요 라고 할 때 faire preuve de 명사를 써주면 돼요. 여기서는 겸손함을 발휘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il fait preuve de modestie 라고 해주면 되고요. 자, 이제 두 번째 제안해 드리는 것처럼 형용사 modeste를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il reste modeste malgré. 자, malgré가 나오면 항상 뒤에는 뭐가 나와야 돼요? 명사만 써주면 되죠. 명사. 그래서 même si 같은 경우에는 주어, 동사 이렇게 길게 이어진다면 malgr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간결하게 짧게 문장을 끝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malgré 세계적인 명성에도 불구하고 써주면 되겠죠. 그러면 앞에 세계적인 명성 어떻게 하죠? Malgré sa réputation internationale 이라고 해주면 되겠죠. 이 사람의 세계적인 명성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자, 이제 어떤 세계적인 명성을 누리는 예술가를 굉장히 짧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진짜 너무너무 짧지만 효과적인 표현인데요. Cet artiste de renom 이라고만 해주면 돼요. 예를 들어서 굉장히 저명한, 세계적으로 유명한 과학자, 학자 이런 얘기를 할 때 우리가 바로 그냥 de renom만 붙여주면 돼요. 그러면 저명한 과학자면 뭐가 되겠어요? Chercheur de renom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이 de renom만 붙어도 이 뒤에가 뭐 international이 안 붙어도 그 사람 자체가 굉장히 유명하다. 보통 이제 저명한 정도가 한국에서만도 나타낼 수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 유명할 수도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한국 내에서 유명한 걸로 제안을 하고 싶다라면 de renom national이라고 해주고요. 국제적으로 유명해요. 그럴 때는 international 써주면 되고요. 만약에 이런 걸 굳이 표현 안 하고 그냥 그 사람 자체가 유명하다라고 하고 싶다면 이렇게 artiste de renom, de renom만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겸손하다 할 때 어떤 표현 두 가지 배웠죠? Faire preuve de modestie 그리고 rester modeste가 있었죠. Rester 대신에 쓸 수 있는 게 se montrer, 어떤 태도를 보이다, 나타내다 할 때 se montre를 쓸 수가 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뒤에는 형용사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배운 modeste라는 표현 동의어로 humble 쓸 수가 있어서 마지막 세 번째 문장 같은 경우에는 Cet artiste de renom international se montre humble 이렇게 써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장인데요. 그는 자신의 작품이 관람객들에게 여행에 대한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기를 바란다. 자, 이제 관람객이라고 할 때 spectateur 쓸 수가 있죠. 그 다음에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불러일으키다 따로, 호기심 따로 외우지 말고 그냥 한꺼번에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다 라는 표현 자체를 외워두시길 바래요. 그래서 호기심은 la curiosité죠. 여성이고 불러일으키다라는 동사 attiser, susciter 얘를 다 써볼게요. 그래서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다 하면은 여러분들이 한꺼번에 attiser la curiosité 혹은 susciter la curiosité 이렇게 한꺼번에 알아두세요. 자, 이제 attiser랑 susciter를 알기 때문에 다른 감정을 불러일으켜도 여러분들이 이 동사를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선은 attiser la curiosité 이렇게 외워두고 나중에 다른 맥락에서 다른 감정을 불러일으키다 라고 했을 때 이 동사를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마지막 문장에 대해서 제가 이제 두 가지로 제안을 해드리고 싶은데 우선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il souhaite que 희망하고 있어요. 자, 뭘 희망하나요? Son œuvre, 그의 작품이 attise la curiosité des spectateurs. 자, 관람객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기를 바랍니다. 근데 뭐에 대한 호기심이에요? Sur le voyage라고 할 수가 있겠죠. Il souhaite que son œuvre attise la curiosité des spectateurs sur le voyage. 즉, 여행에 대한 관람객들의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여행에 대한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거가 뭘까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제가 봤을 때는 여행하고 싶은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것 같아요. 여행에 대한 호기심은 결국은 이걸 딱 보면 아, 여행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게끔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il espère que sa création puisse donner l'envie de voyager à tous ceux qui la regardent. 여러분들이 이제 spectateur, 이 관람객 이런 단어를 모르면 그냥 그 작품을 보는 모든 이들로 하여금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il espère que 희망합니다. Sa création, 자신의 작품이 자 이제 subjonctif로 연결을 하고요. donner l'envie de라고 하면은 어떤 욕구를 일으키다라는 거죠. 여행하고 싶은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거니까 donner l'envie de voyager 라고 하면 되고요. 누구에게 일으키는 거예요? À tous les spectateurs 라고 할 수도 있지만 à tous ceux qui la regardent. 그 작품을 보는 모든 이들에게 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럼 이렇게 제목부터 다섯 문장을 저희가 찬찬히 살펴봤는데요. 이제부터는 다 번역된 불어 텍스트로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Croiser l'art sur le chemin du voyage. Une œuvre d'un artiste français accueillera les passagers du terminal 2 de l'aéroport international d'Incheon. Suspendu au plafond, le grand mobile d'une hauteur de 18,5 mètres est conçu de façon à danser au gré du vent. Son va-et-vient incessant ressemble aux voyageurs qui se dirigent vers une nouvelle destination. Cet artiste de renom international se montre humble. Il espère que sa création puisse donner l'envie de voyager à tous ceux qui la regardent. 자, 이렇게 대형 모빌을 주제로 불어 작문을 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텍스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